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시간입니다. 십팔 세기 후반 유럽에서 종교적인 분위기를 변화시킨 두 개의 혁명이 있었는데, 하나는 프랑스에서 일어난 유혈혁명이었고 다른 하나는 영국에서 일어난 무혈혁명이었습니다. 프랑스에서 일어난 유혈혁명은 대량 살상과 정치 사회적인 혼란을 일으키며 인본주의로 흘러갔지만, 영국에서의 무혈혁명은 영적 부흥운동이었고 신본주의로 돌아가게 하였습니다. 이 부흥운동을 이끈 두 명의 지도자는 여러분이 잘 아는 존 웨슬리와 조지 휘필드입니다. 두 사람은 동시대 사람으로 옥스퍼드 대학의 홀리클럽에서 함께 활동했으며 탁월한 대중 설교자로 명성을 얻었습니다. 특히 휘필드의 웅변적인 설교는 사람들을 매료시키는 놀라운 힘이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의 헌신적인 활동으로 수많은 영국인들이 회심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운영하는 방식에 있어서 두 사람은 큰 차이를 보였습니다. 웨슬리는 속회를 중심으로 한 소그룹 사역을 강조하고 소그룹 리더를 훈련시키는 일에 힘쓴 반면에 휘필드는 설교에 집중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웨슬리의 사역은 훈련된 많은 신자들을 남기고 감리교 탄생에 공헌했지만 휘필드의 사역은 그의 죽음과 함께 자취를 감추고 말았습니다. 재림교회 초창기 역사를 보면 많은 감리교 출신의 지도자들의 영향으로 영적 친교 모임이라고 불리는 소그룹 활동이 활발했었습니다. 재림교회는 이런 모임을 기초로 해서 급격하게 성장을 이룰 수 있었고 많은 지도자들을 탄생시켰던 것입니다. 패스트 키스로 잘 알려진 호주의 게이트웨이 교회의 자니왕 장로님은 성공적인 교회 일곱 가지 역량이라는 책에서 소그룹의 실패 원인을 이렇게 분석합니다. 너무 많은 프로그램, 체계적이고 효과적인 소그룹 훈련의 부재, 구도자들을 위한 어장, 지도자들의 빈약한 모본, 비전의 부재. 매우 공감되는 지적입니다. 또한 소그룹의 핵심 요소로 이런 요소들을 언급했습니다. 공동체, 리더십, 전도, 책임, 그리고 재생산. 이 부분 역시 매우 동감합니다. 소그룹이 무엇인가요? 소그룹은 우리 교회와 신앙을 위해 반드시 있어야 할 신앙 공동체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이 세우신 신앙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공동체를 만드시는 방법은 소그룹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성취하기 위해 공동체를 형성하는 것은 창조사역과 출애굽, 예수님과 바울이 세운 교회, 그리고 초기 재림교회까지 계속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소그룹은 다른 교회들이 하고 있는 방법을 배운 것이 아니라 재림교회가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고 선지자에 의해서 확인되었던 주님의 방법이었습니다. 교회 증언 칠 권 이십일 페이지에 보면 그리스도인의 활동의 기초로서 작은 단체들의 형성이 실수할 수 없는 분에 의하여 나에게 제시되었다. 실수할 수 없는 분이 나에게 제시한 것은 무엇이냐면 작은 단체들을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관계 중심의 소그룹, 신앙 공동체에 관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은 본질적으로 공동체 속에서 존재합니다. 삼위 하나님도 공동체로 존재하셨고 최초의 인간도 공동체 안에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공동체입니다. 사람들은 사랑받고 보살핌을 받을 수 있는 장소, 마음을 터놓고 치부를 꺼내놓아도 비판받지 않을 수 있는 장소를 찾습니다. 예를 들면 가정, 학교, 친구, 또 동호회, 그리고 교회. 그래서 가짜 공동체에 쉽게 빠져들기도 하고 이단 공동체에 쉽게 현혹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공동체들 모조한 작품 중에서 아마 술집이 최고의 작품일 것입니다. 찰스 스윈돌 교수님은 그의 책 백이십팔 페이지에서 술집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교회에 주기를 원했던 교회의 가장 뛰어난 모조품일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를 대신하여 술잔을 나눠주며 현실 세계로부터 도피를 제공함으로 교회를 모방하고 있다. 그곳은 수용적이며 관대하고 교제를 제공한다. 그곳에는 어떤 불편함도 없으며 매우 민주적이기까지 하다. 사람들은 서로에게 선뜻 비밀을 털어놓지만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지도 않고 그럴 마음도 없다. 술집은 결코 술 때문에 번창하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사람의 마음속에 넣어주셨던 마음, 서로를 알아주고 알아가는, 알아가기를 원하는 마음, 서로를 사랑하고 사랑받고자 하는 마음 때문에 번창한다. 소그룹은 술집 대신 교회 내에서 발견되는 외로움을 해결하고 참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기회와 장소를 제공하는 공동체입니다. 초신자의 정착, 잃은 양의 감소, 회복, 지도자의 양육, 그리고 신앙의 성장을 도와주는 것이 소그룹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서로를 알아가고 서로를 책임지며 서로를 섬기는 참된 공동체 안으로 우리를, 우리가 들어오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구약 출애굽기 이야기를 통해서 참된 공동체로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봅니다. 애굽의 피라미드식 구조에서 참된 공동체를 세우는 일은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한 사람에게 모든 리더십을 집중시키고 나머지는 지도자 아래 봉사하는 계급적 권력 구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공동체의 구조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를 광야로 보내어 계급적 권력 구조 대신 공동체 규율을 익히도록 훈련시키셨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양들을 통해서.
그 후에 모세는 아론과 함께 애굽으로 돌아왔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에 대해서 새롭게 이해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바로처럼 백성들 위에 군림하려는 분이 아니셨습니다. 백성들과 함께 거하시는 분이셨고 백성들과 함께 공동체를 세우기를 원하시는 분이셨습니다. 한 사람에게 집중되기보다 사람들 안에서 분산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공동체는 리더십이 분산될 때 성립됩니다. 세속도시는 통제하기 위해 권력을 집중시키지만 하나님의 공동체는 백성들이 자유롭도록 권력을 분산시킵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공동체는 계급적 권력 구조에서는 나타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리더십은 피라미드 구조와는 전혀 다른 타원형 리더십이었습니다. 소그룹 사역을 위한 성경적 기초라는 책 백일 페이지 보면 피라미드 구조는 사람이 하늘까지 스스로 높일 수 있다고 제안한다. 하지만 타원형 모델은 하나님이 이 땅까지 내려오셔야만 한다. 피라미드 구조에서는 오직 한 사람만이 하늘에 올라설 수 있다. 그러나 타원형 모델에서는 모든 사람이 공동체의 평등한 일원으로 존재한다. 오늘날 대부분의 교회가 피라미드식 구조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피라미드 구조에서는 소그룹들이 전체 통제를 따르지 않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통제력 상실에 대한 두려움은 평신도 사역을 시작하지 못하게 하거나 평신도들에게 사역을 하도록 권한을 나눠주지 못하게 하여 소그룹 실패의 요인이 됩니다. 오직 교회가 권한을 평신도들에게 나눠줄 때에야 하나님의 원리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소그룹이 세워지는 가장 중심적인 원리입니다. 중세시대의 베드로부터 시작된 성직자 지배형 교회 모델은 애굽의 피라미드 구조로부터 수입된 것입니다. 지금은 평신도들에게 힘이 분산되고 그들의 사역을 자유롭게 할 수 있도록 도왔던 초대교회의 모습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소그룹은 사역을 위하여 모든 신자들이 제사장직을 회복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소그룹은 예수님이 교회를 시작하셨을 때 세우기를 희망하셨던 바로 그 조직이었습니다. 소그룹 사역을 위한 성경적 기초 백일 페이지, 소그룹에서 모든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상호간의 제사장 직임은 타원형이 된다. 소그룹 속에서 모든 구성원들이 하나님께 충성을 바침으로 힘은 나눠지고 돌봄이 교환된다. 직선적인 구조가 아니라 타원형 구조에서 서로 돌봐주고 서로 이해하고 함께하는 공동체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로 나와서도 리더십 문제를 만났습니다. 모세를 찾아온 장인 이드로가 그의 피라미드형 리더십의 문제를 지적하고 백성들에게 권한을 나눠주도록 제안한 것입니다. 그의 제안은 오늘날 소그룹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리더십을 분산함으로 문제가 해결되었고 서로를 돌보는 더 좋은 시스템이 형성되었습니다. 하나님이 공동체를 위해 세우신 계획은 권한을 분산하시는 것입니다. 군림하지 말고 권한을 분산하고 위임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소그룹을 시행하는 것은 힘을 나누는 것이며 사역을 나누는 것입니다. 소그룹에서도 권한은 분산되어야 합니다. 참된 소그룹은 특정 사람에게 집중하지 않고 골고루 분배함으로 공동체를 형성해야 합니다.
신약에서 예수님은 삼 년 반 동안 지상사역을 담당하셨습니다. 대중을 상대로 설교나 치료도 하셨지만 대부분의 일과는 열두 제자와, 제자와 함께한 시간을 보내신 것입니다. 자신의 생애를 소수의 사람에게 쏟아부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대중을 얻기 위해 애쓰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소그룹에게 집중하셨습니다. 주님은 그들의 헌신을 통해 결국 목표를 이루실 것을 아셨습니다. 마지막까지 남게 될 사역은 고난을 위임받은 사람들에 의하여 진행될 소그룹 사역이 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소그룹이야말로 공동체를 구현할 수 있는 최고의 모델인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존 말리슨이 쓴 소그룹에서 그리스도인 성장하기 삼 페이지 보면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사역의 본질은 대중보다는 주로 소수의 사람들에게 헌신하셨다는 것이다. 이를 통해 복음은 대중들에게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었다. 소수의 사람들에게 헌신하셨지만 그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대중들에게 보다 효과적으로 전달되었다는 것입니다. 열두 명의 조직은 대사명을 수행하기 위해 고안된 최고의 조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단순하게 소그룹을 구성하고 훈련시키셨습니다. 오직 사람을 세우는 일에만 집중하셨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안은 관계 형성이었습니다. 공동체로 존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이제 공동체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 직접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대부분의 시간을 공동체를 형성하는 데 사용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 주님에게 소그룹은 교회의 한 부분이 아니라 소그룹 자체가 교회라고 말씀하십니다. 소그룹 사역의 핵심은 공동체를 세우는 것입니다. 함께 먹고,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전도하고. 소그룹은 소그룹 자체를 위해서 존재하지 않습니다. 소그룹은 단지 공동체를 세우기 위해 존재할 뿐입니다. 예수님에게 교회의 핵심은 공동체에 참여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해하셨던 영적 성장은 오직 사람들이 공동체 속에서 함께 살아가는 동안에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우리가 왕 같은 제사장이 된다는 것은 공동체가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어떤 사람도 공동체 없이 제사장이 될 수 없습니다. 제사장이 되려면 공동체가 있어야 합니다. 제사장은 공동체 속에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서는 모든 신자들이 제사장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 직분을 가진 모든 성도들은 서로를 섬기는 공동체 사역에 참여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공동체 안에 진정한 영적 성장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는 교회가 어떻게 되었을까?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일 절로 보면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날에 제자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이 침례받은 후 그들은 네 가지 활동에 집중했습니다. 사도의 가르침과 친교, 떡을 떼는 일과 기도하는 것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침례를 받은 후 그들을 수용할 수 있는 대형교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가정으로 분산시켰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쳤던 것처럼 소그룹으로 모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그룹에서 말씀을 연구하고 친교하고 음식을 함께 나누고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이 소그룹을 통해 서로 물건을 나누며 서로 돌보았습니다. 이 소그룹이 그들에겐 신앙을 지키는 교회였고 삶의 공동체였습니다. 그들은 박해가 있을 때에도 이 소그룹 공동체를 통해 이겨냈습니다. 로마 황제가 신앙을 공인할 때까지 이 공동체 중심의 소그룹 교회는 그들이 신앙과 사역을 지킨 신앙의 기본이었습니다. 그럼 오순절 이후에 사도 바울이 만든 교회는 어땠을까? 일 세기 기독교에서 전도는 항상 공동체를 기반으로 이루어졌고 언제나 그 공동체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공동체를 만드는 전도 모델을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초기 제자들은 임의로 행동하지 않았고 예수님에게서 훈련받은 대로 실천했습니다. 로버트 뱅크스라는 사람이 쓴 바울의 공동체에 대한 이 아이디어는 이십칠 페이지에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공동체 안으로 들어선다는 것이다. 어떤 사람도 공동체 없이 복음을 받아들일 수 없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은 사람들을 공동체 안으로 인도한다는 것입니다. 바울도 그리스도의 모본에 순종하였기에 같은 방식으로 전도했습니다. 바울의 공동체에 관한 언급은 로마서 십이 장과 고린도서 십이 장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사 절 오 절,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직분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여기서 사도 바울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한 몸이라고 말합니다. 공동체 안에 존재한다는 의미입니다. 각자 은사에 따라 다른 기능을 하지만 상호 의존적인 모습입니다. 침례받고 교회에 들어온다는 말은 단순히 교회의 일원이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몸된 교회 안에서 서로에게 소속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서로에게 돌봄을 제공하는 그룹에 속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공동체의 핵심이었습니다.
로마서 십이 장 구 절로 십팔 절에 보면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며 스스로 지혜 있는 채 말라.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평화하라. 바울은 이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 안에서의 참된 돌봄이 있음을 말합니다. 서로 돌보며 서로 사랑하며 서로 기쁨을 나누며 살아가는 것이 바울이 말한 그리스도인 공동체였습니다. 그러면 재림교회는, 재림교회는 어땠을까요? 재림교회는 중세 제도적인 교회와 전문 성직자의 출현으로 소그룹 교회가 사라졌다가 감리교회 속회 모임이 만들어지고 그 모임이 기도회로 대체되었던 십구 세기 중반에 탄생했습니다. 초기 재림교회는 감리교 신앙의 뿌리로부터 출현했기 때문에 감리교 속회 모임 같은 영적 친교 모임이 있었습니다. 이 영적 친교 모임은 설교 예배 이후에 신자들이 설교를 통해 받은 개인적인 감화들을 나누는 기회로 활용되었습니다. 이 영적 친교 모임에 관한 정보는 재림교회 선구자들과 엘렌 화이트의 글에 자주 나타납니다. 초기 재림교회 출판물 중에 하나였던 Advent Review and Sabbath Herald에는 영적 친교 모임이 정규적인 활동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초기 신자들에게 이 모임은 설교 예배보다도 훨씬 중요한 활동으로 인식되었습니다. 그래서 결코 소홀히 되지 않았습니다. 초기 영적 친교 모임은 그 특성상 관계적이었습니다. 관계 중심적이었습니다. 간증을 통해서 영적 투쟁의 승리의 경험을 나누었고 서로의 신앙을 강력하게 붙들어 주었습니다. 우라야 스미스가 쓴 글에 보면 모임은 성령 충만함과 영혼을 격려하는 간증, 간증, 뜨거운 눈빛, 찬양의 목소리, 간절하고도 마음을 흔드는 권고, 때로는 때때로 흐르는 눈물이 믿음과 사랑에 의하여 새롭게 불타오르는 영적 쇄신이 가득했다. 제임스 화잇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영적 친교 모임은 매우 엄숙한 분위기로 특징 지어졌다. 눈물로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서 깨어지는 경험이 있었다. 또한 죄 사함을 위한 간절한 기도와 재림을 맞이할 진지한 준비가 있었다. 또한 겸손한 주님의 제자들은 그저 공허하게 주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았다. 모임이 마쳐지기 전에 수백 명이 주님을 만난 기쁨의 기쁨을 눈물로 고백하였으며 죄 용서의 감격을 맛보았다. 존 러프보로는 한 번은 영적 친교 모임이 오십삼 분 동안 백십칠 명이 간증하였다. 모두가 요점만 분명하게 말하였다.
영적 친교 모임은 기도와 간증 그리고 서로에 대한 격려의 말들과 찬양이 기본 요소였습니다. 간증은 간결했고 요점이 명확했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관계적이었고 서로의 신앙을 돌보기 위해 존재했습니다. 많은 경우 신자들이 참석했던 유일한 종교적 모임이었으며 상주하는 목사들도 없었습니다. 모든 교회들은 스스로 신앙을 돌보도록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이 시기 재림교회의 모습은 초대교회와 매우 비슷했습니다. 십일금이 드려졌지만 새로운 교회에 개척하는 설교자들을 위해서 합회로 보내졌습니다. 이런 이유에서 재림교회는 목사들이 지역교회에서 봉급을 받는 대신에 합회로부터 받는 시스템이 개발되었습니다. 이런 전략은 우연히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신약성경 연구를 통해서 발견된 것입니다. 엘렌 화잇 여사도 영적 친교 모임에 대한 많은 기록을 남겼습니다. 그녀에게 영적 친교 모임은 주로 간증 집회였습니다. 엘렌 화잇 여사는 그리스도인의 신앙이 살아있도록 만드는 최고의 방법으로 영적 친교 모임을 하도록 장려했습니다. 우리의 선지자가 우리가 정말 우리의 신앙이 살아있는 최고의 방법을 권했는데 그것은 영적 친교 모임이라는 것입니다. 화잇 여사는 소그룹이라는 용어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그녀 당시에 이 단어는 일반적인 용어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개념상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바로 작은 단체, 작은 단체라는 용어를 사용했는데 의미상 같은 것입니다. 그녀는 이 작은 단체라는 용어를 사용할 때 무엇을 이야기하고자 했을까요? 교회 증언 칠 권 이십일 페이지 보면 그리스도인의 활동의 기초로서 작은 단체들의 형성이 실수할 수 없는 분에 의하여 나에게 제시되었다. 만일 교회 안에 큰 수의 사람들이 있다면 교인들을 작은 단체들로 형성하여 교인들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불신자들을 위해서 일하게 해야 한다. 한 장소에 진리를 아는 사람이 두세 사람만 있을지라도 그들은 스스로 일꾼의 단체를 형성해야 한다. 여러분, 소그룹이 이 존재하는 이유는 소그룹 때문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소그룹을 통해서 교인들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하도록 공동체의 역할을 감당하라는 것입니다. 교회를 작은 단체로 나누는 아이디어는 결코 실수가 없으신 분으로부터 받은 것이었습니다. 소그룹은 하늘에서 승인된 아이디어입니다. 그녀는 소그룹에서 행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고, 예, 명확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복음전도, 기도, 성경연구, 상호 격려와 돌봄, 그리고 문제들과 함께 다루면서 공동체를 세워야 함을 알려줍니다. 재림교회는 소그룹 사역을 위해서 세워졌습니다. 소그룹을 통해 스스로 돌보게 되었고 지속적인 양육과 돌봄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자들에게 소그룹은 공동체를 지켜줄 강력한 보호막입니다. 박해로 인해 더 이상 대형교회가 존재할 수 없을 때 교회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소그룹 안에 있다고 선지자는 말합니다. 지금과 같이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대면 예배를 할 수 없고 비대면으로 해서 누가 교회에 출석하는지 그렇지 않는지 지금 어떤 사정이 있는지 우리가 정말 큰 교회 규모로 관리할 수 없을 때 작은 소그룹에서는 그들을 향하여 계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 역사를 통해서 이 소그룹으로 살아남는다는 것은 증명이 되었습니다. 공산주의 체제에서도 살아남은 교회의 모습은 가정에서 드려진 소그룹 교회였습니다. 소그룹은 전도를 위해서 또 기반이 됩니다. 건강에 관한 권면 오백일 페이지 보면 이것이 우리의 사업이다. 작은 단체들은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지시하신 그 일을 하기 위해 나가야 한다. 전도자로 일하는 동안 그들은 아픈 자를 방문할 수 있고 그들과 함께 기도하며 필요하다면 그들을 약이 아니라 천연 치료제들을 가지고 돌볼 수 있다. 소그룹은 교회 모든 사역에 사용되어야 하는 종합적인 전략입니다. 소그룹은 교회와 학교와 심지어 출판소에서 행하는 모든 사역들의 기초입니다. 엘렌 화이트에게 있어서 소그룹은 하나의 프로그램이 아니라 교회 모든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운영 원칙이었습니다. 소그룹이 없는 교회를 세운다는 것은 엘렌 화이트에게 용납될 수 없는 생각이었습니다. 교회는 소그룹이라는 기초 위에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위한 부르심이라고 하는 천구백삼 년 이월 이십오일 기록에 보면 교회 안에 선교 정신의 부흥이 있었다. 주님을 위하여 일하는 방법을 알고자 하는 간절한 열망이 생겨났다. 작은 무리들은 기도와 성경 연구를 위하여 모였다. 모두가 연합된 행동으로 전진하였다. 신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기회가 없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나갔으며 자녀들을 안식일 학교로 불러 모았다. 외로운 가족들을 돕기 위한 노력들이 행해졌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오는 빛이 비춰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이 모든 일이 소그룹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선교 정신의 부흥, 주님을 위하여 일하는 방법을 알고자 하는 강한 열망, 성령의 감동이 있는 곳에 소그룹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찌 소그룹 사역으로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부흥의 불길을 위해서 영적 친교 모임을 시작하도록 합시다. 기도와 성경 연구와 간증과 상호 격려와 돌봄으로 전인격적인 친교 모임에 우리 모두 동참합시다. 감사합니다.